안녕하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래 버튼을 누르거나 음성으로 말씀해 주세요.
등본 뽑아 줘.
주민등록번호 13자리를 입력해 주세요. 주민등록등본이 준비되었습니다. 인쇄를 원하시면 인쇄 버튼을 눌러주세요. 주민등록 초본이 준비되었습니다. 건강보험 자격 득실 확인서가 준비되었습니다. 가족관계 증명서가 준비되었습니다. 서울시 축제 정보를 안내합니다. 현재 날씨와 주간 예보를 알려드립니다. 현재 서울은 구름 많고 체감온도 35도 이상으로 무덥습니다. 바람은 남서풍 4.6m/s로 산책 시 더위와 습도를 고려해주세요. 외출할 때는 가볍고 통풍 잘 되는 옷차림에 물을 충분히 챙기시고 강한 햇볕과 열사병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